여러분, 어떤 인생이 의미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그래서 율법 주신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율법을 주신 거예요. 율법의 계명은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는 거예요. 율법을 요약하면 딱 두 가지잖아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이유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이 얼마나 이 청년을 사랑하는지 알게 하시도록. 우리가 소경으로 태어나지 않은 이유는요, 소경된 사람들을 도우라고 우리를 두 눈 뜨게 하신 거예요. 아직도 복음을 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말씀을 보지 못한 사람에게, 눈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를 눈을 뜨게 하신 거예요. 말씀을 보게 하신 거예요. 주님을 보게 하신 겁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에게 주신 것이 율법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먼저 태어났어요? 모세가 먼저 태어났어요? 어떤 사람은 아브라함이 모세의 아들이라고 막 바득바득 우기는 사람이 있는데 아브라함이 먼저 태어났죠. 사도 바울이 이 아브라함이 먼저 태어나지 않았냐? 율법은 모세 때 주어지지 않았냐? 그럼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어떻게 구원받았냐? 율법이 아직 주어지지도 않았는데 믿음으로 구원 얻었다. 오직 믿음으로. 오히려 그 후에 주어진 것이 율법이다. 여러분, 홍해를 건넌 사건이 먼저예요? 시내산이 먼저예요? 홍해를 건너고 율법을 주셨어요. 율법 받고 홍해를 건넜어요. 홍해를 건너고 그다음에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죠. 봐라, 구원받고 나서 율법 주시지 않았냐? 구원받은 사람에게 주신 것이 율법이다. 이것이 로마서에서 말하는 사도 바울의 신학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답게 사는 것, 그것이 율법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 무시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구약의 율법 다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그 말하는 거 다 맞다는 거예요. 그들의 행동과 마음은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말하고 정죄하면 안 되지만 그들이 말하는 율법은 다 지켜야 한다. 왜요? 믿는 사람은 순종하거든요. 순종하는 사람은 믿게 되거든요. 구원받은 사람은요, 순종합니다. 순종하는 사람은 구원받습니다. Either way 같은 말이에요. 같은 관계입니다. 율법과 구원의 관계예요. 구원받은 사람은요, 율법을 지켜요. 율법을 지키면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이번 예기전과 기도를 통해서 정말 기도하는 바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예배합니다. 예배에서 구원을 완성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서 또 구원을 완성해야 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전도합니다. 전도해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완성시켜야 돼요. 이제 우리 구원받았으니까 전도 안 해도 예배 안 해도 기도 안 해도 됩니까? 대충 해도 됩니까? 아니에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대충 예배할 수 없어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대충 기도할 수 없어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대충 선교하고 대충 전도할 수 없어요. 주님께서 우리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는데 어떻게 대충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겠습니까? 어떻게 대충 교육받겠습니까?
구원받은 사람의 합당한 삶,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가 눈을 뜨고 우리가 다리가 있고 걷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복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기억하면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을 높이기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